여기는 이 박을 묵게 될 힐튼 호텔입니다. 인사하세요. 피지컬 백을 보고 있어요.
제가 아는 사람의 기준에 한해서는 힘과 심미적인 부분을 봤을 때 코리안이라 할 때 용승이가 힘이 진짜 좋고 몸도 진짜 빡세거든요.
이거는 그냥 포테이토 칩 같은 건데 맛이 아주 자극적이고 맛있어요. 맥주는 빠질 수 없죠. 근데 여기 물가가 생각보다 비싸요.
어떻게 저렇게 되지? 와 진짜.
동남아 쪽에서는 좀 사는 나라라서.
안녕하십니까. 엥? 학생이요?
싫어.
살이 저 열여덟 살. 아 진짜로? 어떤 운동? 태권도 하고. 아 태권도. 국가대표예요 혹시? 네, 국가대표.
국대네.
아. 어, 황진이
저 만두는 어쩌다 만두야 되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뭐? 피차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주어집니다. 아예 바로 떨어진 게 아니네.
오래 버틴 사람 생존에 유리한 특권이 주어진다.
특권을 준다고 하니까 어, 오래 버티자. 할 수 있는 내 모든 걸 일단 다 해보자. 베네핏이라면은 성별을 떠나서 죽기 살기. 어떻게 잡고 있어요? 저요? 내려오는 그 위치에.
피지컬 백. 제한 시간 삼.
아니라고요. 부시라는 거잖아요. 그... 야, 이길 자신 있어요. 독종들만 잘할 거는 다 알거든요.
백 퍼센트.
진짜.
식어. 나도 졸리다.
일 대일.
짜잔. 아, 좋다. 저희 코타키나발루의 첫 두, 둘째 날 아침 어디 가고 계세요? 거리도 깨끗하고 음, 필리핀과는 좀 차원이 다르네요. 도심에 있는 그런 기분? 아무튼 이따 쇼핑하러 갈 때 만나요. 안녕! 카레 맛나. 필리핀 맛있어.
나는.
우리
나는 햄버거 안에 들어가 있는 한 네 살 이후로 있잖아, 내 인생에서 이렇게 축구 오랫동안 안 한 거 처음이야.
응.
난, 난 매번 했어.
이거
지연아, 사진 찍으면서 먹지 마.
왜?
사진은
근데 밑에 사이에 엄청 푸짐해졌다, 오빠. 가슴이 나보다 큰 것 같아.
진짜 너무 너무한 거 아니야?
지나가는 포장마차예요? 예? 포장마차예요? 그냥 저기 그냥 식당으로 변해요. 그냥 가판을 그냥 포장마차 비싼 거지. 가판을 열어가지고
네.
오케이.
Hello.
네. 오케이. 이거는 삼십 불인데 이거는 삼십 링깃.
삼십, 삼십, 삼십.
어? 삼십?
많이 없어요. 왜? 아직 이른 시간이거든요. 이때 우리가 조금
오늘 나이트 투어가
봐봐.
와, 미쳤다. 오빠 가봐. 거기 저기 저를 멀리 가봐.
나 어떨 잘 모르는 애들?
어? 한 입 먹. 일도 안 시원해.
그니까 얼음 달라야 돼. 또 적응 잘하지. 뭐?
형준이가 제일 좋아하는 거야. 모닝글로리.
우리 거 맥주 오천 원이잖아.
튀김, 튀긴 거야.
왜 졸리? 머리통 머리통 줘?
아, water, water. 아, water no. Ice. No, ice. 오케이.
어. 나도?
음.
예.
어, thank you.
Thank you. 야, 빨대까지. 나도, 나도 이 일 한번 해보고 싶어. 추억이 많이 쌓일 것 같아.
아까부터 기분 좋았지만. 자, 우리
클럽이네, 클럽. 아, 너무 예쁘다.
근데 여기는 해외 이렇게 오는 게 좋은 것 같다. 다 같이. 여기가 그냥 다 먹을 수 있는 식당 같은 데고, 난 그런 거 좋아해.
음.
여기에 망고구이가 있는 거잖아.
응.
그치?
응.
망고구이가, 어, 뭐야, 저거 뭐야. 나 저 도쿄에서만 보던 거야. 안에 뭐 들어있는 거야?
코코넛 국물.
오! 아싸, 냄새 안 나는데?
어? 까?
여기만 있어.
아, 너무 웃겨.
망고스틴 이십오. 할인 있어. 같이 망고. 망고 좋아요?
네!
아, 좋았어. 용자, 빵빵아, 억지양, 누나, 이름이요? 공주, 그럴래. 공주 내 거요. 사랑해요. 닝닝. 아는 영래매, 아는 누나의, 아는 김세규, 아는 영래며, 망고, 꼼 내초 딸, 좋았어. 용자, 빵빵아, 억지양, 빵빵아, 억지양, 누나 이름은?
용차.
소빈, 스컬레.
응. 오. 어, 우와. 대박. 근데 이, 아, 잠깐만. 아, 이거 해준다고? 해피 허니문. 귀엽다. 우와. 와, 담배 개쩔어. 짠. 오빠 얘는, 나는 솔직히, 뭐냐.
맨날 며칠, 맨날 며칠 맥주 먹다가 뭔가 알코올 나와서 알코올 먹으니까 좀 사야 될걸? Hi! Do you have water? Water, water.
Water? Ice water? Mineral water?
Ice water? Ice water. Ice.
생일 파티.
아, 그래서 아까 Happy birthday.
Thank you.
Thank you. 땅콩인가?
너 근데 말리부는 맛이. 넌 말리부 별로야.
Thank you.
Okay, welcome.
Thank you.
Thank you. 말리부
Oh, yes.
in pineapple juice.
Yes.
Very good. Hi. <laughs> 안 보내, 안 보내. Hi. 잠깐만 기다려.
좋아, 나. 음.
어? 왜?
그냥.
너무 맛 delicious. Korean food. 김치.
<laughs> 오케이, 섹시. 어디 가세요? 오늘 점심 먹으러 갑니다.
레스토랑.
그냥 먹어. 소스에 저, 저, 졸인 거 있거든. 음. 나 그놈의 김치 타령 진짜.
파김치?
음.
이게 뭔 맛이야? 먹어볼까? 또 뭔가 군대밥이다. 군대밥인데 일반 우리 밥 같지 않고 좀 싼 쌀 이런 것들. 미소된장국 이따가 뜯고 먹자. 나 매운 거 처음 먹는데 그래도 잘 먹지? 먹는 거가 생각보다 맛있다. I
오. <laughs> 뭐라고?
I want toilet clean. I'm tired. I want massage.
Are you drunk?
Drunken tiger? You know drunken tiger?
여기도 근데 그렇게 시설이 엄청나게 깨끗한 것 같진 않아요. 저희는 현지 마사지 샵에 왔. 너무 시원한데?
응, 너 생각보다 너무 시원하다.
응? 괜찮아?
응, 좋아.
샹그릴라 라사리아로 출발.
L. The price will be one three seven.
링기?
Yes.
One three seven?
Yes.
One foot cleansing?
Yeah, only.
아, 나 이런 분위기 너무 좋아해, 주변에.
재밌어 보이더라. 저희 야심찬 호텔인데 저는 좀 이런 데 안 좋아하는데 오빠는 아주 마음에 든다고 하네요. 이런 데 너무 바가지를 진짜 있는 대로 아주. 그래도 덤탱스 덤탱스 씌워가지고 그래도 최대한 알뜰살뜰 잘, 잘 써보겠습니다.
바가지가 아니라 덤탱이라고 얘기를 하지, 그거를. 이건 더. 말리부.
Malibu, single, single double.
Yeah.
Ice, no ice.
Ice.
Okay.
지연이 뭐 먹을 거야?
화이트 와인 글라스.
화, and white wine glass.
응.
White wine, Pinot Gris, or Sauvignon Blanc.
What?
Okay, okay.
Thank you.
Can I get room number?
Room number three four four.
Three four four. Okay.
Hello.
뭐야?
이거 내 거라고.
도마병, 도마병 없어졌네. 도마병 없어. 아니, 아침 점심 먹을 거야, 일단.
어?
어, 괜찮다.
Thank you.
Thank you.
Or yeah, wet, wet tissue?
Wet tissue will not have just only tissue.
Only tissue.
One.
아, many. Yeah, many. 뭐야, 소리. 하나도 안 이상해 먹어봐. 그냥 실온에 있던 거잖아. Sorry. Sorry, do you have ice?
Ice? Yep.
No cold.
어우, 시원해. 난 반딧불 또 한번 하고 싶어.
얘는 뭐야? 벌레 들어갔어. 카약 잼이, 카약 잼이 여기서 나온 거야. 그래서 다 여기 기념품으로 카약 잼 사잖아. 아씨, 오빠 우리 만약에 밖에 나가게 되면 무조건 편의점 가서 이것저것 다 포장해.
놀러가면 아침 일찍부터 존나 대빵부터 일어나가지고 존나 아, 필요 없어.
나, 나 얘기하는 거야?
비슷해.
근데 오빠 일단 반대로 생각해봐.
그리고, 그리고
나 같은 경우 저녁 되면 조금 루즈하게 자고 싶은데 이, 그때까지 막 새벽, 아니 새벽 아니야. 새벽 몇 시까지 혼자, 혼자 그냥 그러고, 그러고 이렇게 바, 바뀌어 있는.
근데 지연이는 일찍, 진짜 일찍부터 일어나네. 그리고 오케이, 이해해. 그럴 수 있어 봐. 또 나갈 때도 야, 이제 우린 이거 여행뿐만 아니라 집에도 같이 사니까 나갈 때도 나도 출근할 때 지연 자고 있으면 조용히 하고 이거 좀 하고 지연이가 이제 문 나가서도 꽝 이렇게 닫고 가고 우리 아침에도 그러니까 나 거의 놀라서 깼어. 그러니까 깼다는 게 싫은 게 아니라 막 놀, 깜짝 놀라게 돼. 그러니까 같이 사는 건데.
일부러 오늘은 일부러 그랬어.
그치?
아침 일찍 일어나기로 했잖아.
너 진짜 무서운 년이구나.
아침 일찍 일어나기로 했잖아. 오빠 안 일어났잖아.
그래서 그런 방법을 택했다? 일부러?
아, 왜냐면 놀러 와서까지. 솔직히 강릉여행까지는 오케이. 이해해. 쉬러 왔으니까. 빨빨 돌아다니자는 건 아닌데 오빠 가만히 있으면 오후 세 시까지 그냥 아무것도 안 하는 거 누워있을 사람이야.
아닌데? 아닌데? 기, 길어야 열한 시인데? 세, 세 시야.
나대네.
뭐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갈 때 한 번 그랬는데 무슨.
바운더리 코인으로, 코인으로 맡겼을 때, 코인으로 맡겼을 때 들어봐. 코인으로 맡겼을 때 오빠가 계속
너 화이트와인 시켜봐라.
시켜.
겁나 피곤해서 시키려나. 얼음 녹아.
얼음 안 시켜도 돼. 화이트와인 시원해. Can I order white wine glass one? Peanut?
피넛은 뭐야?
아까 두, 두 가지 종류 있어.
아, 그건 이거 누르면 애들 오니까 그냥 해. 못해서 그래. 왜 일부러, 왜 느슨해진 힙합.
아니, 할 수 있잖아.
Oh my God. What happened to your face?
What happened to you?
Fell. Why you kids ride those things, I'll never know.
It's stupid and dangerous. Remember when we were